안녕하세요, 자연남입니다. 오늘은 북한산 우이역에서 갈 수 있는 가까운 계곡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우이역을 나오셔서 좌회전하시고 쭉 올라오시다 보면요, 이렇게 파란 마트가 하나 나옵니다. 이 마트 건너편 우측 골목으로 들어와 주세요. 이곳입니다. 이곳은 예전부터 유명했던 우이동 계곡입니다. 제가 알려드릴 스팟 장소는 계단을 내려오셔서 왼쪽 길로 쭉 걸어와 주세요. 한 삼백 미터 정도만 걸어오시면 이렇게 폭포가 하나 나옵니다. 제가 오늘 알려드릴 계곡 스팟은 바로 이곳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자연남입니다. 오늘은 북한산 우이역에서 도보 오 분 만에 올 수 있는 계곡을 알아봤습니다. 자, 바로 빠져보겠습니다.
우이동 계곡은 수심이 많이 깊지 않습니다. 비가 많이 오면 조금 더 깊어지긴 하지만 대부분 일 미터 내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가족 단위로 놀러 오시거나 어린아이들, 학생, 어르신분들께서 물놀이를 하기에 적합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.
수심이 낮아서 다이빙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책을 많이 읽는 스타일은 아닌데 산속에서 읽으니까 쭉쭉 읽혀지더라고요. 마치 수도승들이 견문을 넓히려 산속에 들어왔던 것처럼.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코로나가 터진 이후로 많은 것들이 변화하였고 마스크를 쓰는 것이 우리에겐 너무 익숙해져 버렸죠. 앞으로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상황 속에서 저 또한 미래가 너무 불안정했어요. 하지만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들을 하나씩 해봐야겠다 생각해서 이 유튜브를 시작했고 자연의 위대함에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올해 제가 하고자 하는 목표들도 하나둘씩 이루어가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평소에 진짜 하고 싶었던 일들이 있으실 겁니다. 그 일들을 꼭 실천하셔서 행복을 느끼셨으면 좋겠고 원하시는 목표, 이루고자 하는 꿈들 모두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연남이었습니다.